드라이클리닝, 접착제, 윤활제, 일상 속에서 흔히 쓰이는 이 화학물질이 우리의 간을 손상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문제의 주인공은 테트라클로로에틸렌, 줄여서 PCE라고 부르는 물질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혈액에서 PCE가 검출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간섬유화 위험이 3배 높았습니다. 간섬유화는 간이 굳는 초기 단계로 방치하면 간경화, 간암, 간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PCE는 간에서 대사될 때 세포막의 지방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간세포가 흉터로 바뀌게 됩니다. 연구진은 농도가 높을수록 위험도 커진다며 양이 독을 만든다는 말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PCE는 드라이클리닝 세제뿐 아니라 금속 세정제, 접착제, 방수제 등에도 들어있습니다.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술, 비만, 당뇨만이 간질환의 원인은 아닙니다. 환경 속 독성 물질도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의사들은 환자에게 생활 습관뿐 아니라 환경 노출 이력을 함께 물어봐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정책적으로도 화학물질 관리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간은 침묵 속에서도 쉬지 않고 일합니다. 생활 속 작은 독, 그 시작을 알아차리는 것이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